아니야, 털어놓고 싶은 말 같은 거 없어. 난 모래 관객으로서 막이 내릴 때까지 날 제대로 지켜보라고. 어. 그...
푸리나 본인도 진실을 모른다고? 네 완전한 계획을 한 번도 알려준 적이 없단 건가?
맞아. 천리를 속이려면 먼저 나부터 속여야 하니까. 푸리나는 정말 대단해. 이 오백 년 동안 한순간이라도 긴장을 늦췄으면 폰타인은 최악의 결과를 맞이했을 거야. 인간을 믿는 건 올바른 선택이었어.
이젠 네가 어떻게 천리를 속였는지 알 것 같군. 하지만 이건 아직 진실의 절반에 불과하겠지. 관건은 이걸 기초로 어떻게 폰타인 사람들을 예언 속에서 구하느냐겠군.
역시 폰타인의 최고 심판관, 아주 논리적이야. 계시의 판결 추기 장치가 생각보다 복잡하다는 건 이미 눈치챘겠지?
그 장치에 자의식이 있다는 의심은 전부터 해왔다. 리니 씨도 그 장치에 코어가 있는 방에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었다 했고, 이제 보니 그 속엔 네 의식이 있었던 거군.
<laughs> 제법인데? 겉으로 보면 그게 맞아. 난 폰타인의 신의 심장을 갖고 계시 판결 장치와 하나가 됐거든. 그런데 계시 판결 장치에 대한 이해가 아직은 좀 부족하네. 그 장치는 정의를 집행하는 기계가 아니야. 사실은 정의의 신을 죽이기 위한 기계지.
뭐라고?
아니, 정의의 신의 신좌까지 파괴해버리는 기계라고 해야 맞겠네. <laughs> 나라고 푸리나가 괴로워하는 걸 보며 혼자 마음 편하게 지낸 건 아니라고. 이 오백 년 동안 계시 판결 장치 안에서 판결 에너지를 축적하는 게 바로 내 일이었어. 이미 발견한 사람도 있지만 계시 판결 장치에서 생성된 에너지 중 폰타인에 공급된 건 극히 일부야. 나머지는 대부분 오늘의 사형 집행을 위해 축적되었지.
오늘의 심판과 사형은 역시 네 계획의 일부였군.
이 오백 년 동안 폰타인 백성들이 천년, 아니 만년은 좋게 쓸 수 있는 에너지가 게시 판결 장치에 축적됐어. 이 정도 규모의 에너지는 돼야 셀레스티아의 규칙을 흔들고 일곱 명의 집정관 구조를 깨트려 물의 신의 신좌를 파괴할 수 있지.
그래서 계시 판결 장치의 판결 결과에서 사형에 처한 건 푸리나도 포칼로스도 아닌 물의 신이었던 건가? 내가 이해한 게 맞다면 물의 신의 신좌를 파괴한다는 말은
당연히 원래 너에게 속했던 걸 돌려준다는 거 아니겠어? 쉽게 말해 이 모든 건 물의 신의 권능을 이 별의 물 원소 용에게 돌려주기 위함이야.
하지만
뭐야? 또 슬퍼하는 거야? 곧 고대용의 대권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데 티바트의 물의 용왕이 그런 표정을 지으면 어떡해? <laughs>
이 오백 년 동안 해온 모든 게 다 자기 희생을 위해서였던 건가?
그런 식으로 생각해본 적 없어. 지금 이 순간에도 난 천리를 속였다는 사실에 기뻐하고 있는걸? 물의 용아, 물의 용아, 울지 마. 가능하다면 내가 천리를 심판하고 싶어. 천리도 에게리아와 비슷한 죄를 지었잖아. 에게리아는 원시 모태 바다의 힘을 훔쳤고 천리는 너희 고대용의 힘을 훔쳤으니까. 정의의 신으로서 원래 너에게 속했던 힘을 돌려주는 게 바로 정의고 정의의 이름에 합당한 거 아니겠어? 정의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난 정의란 항상 인간의 존재 그 자체를 쫓는 과정이라 여겨왔어. 만약 원시 모태바다의 힘을 훔친 게 폰타인의 원초적 죄라면 모든 행위의 옳고 그름을 떠나서 폰타인 사람이 인간으로 태어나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는 자격은 곧 폰타인의 원초적 정의야. 달리 말해 존재 자체가 에게리아의 정의인 거지. 그리고 나한테 정의는 존속을 의미해.
예언을 깨고 폰타인 사람들을 살리는 게 지금 이 순간 그 무엇보다도 정의로운 일이야. 나와 폰타인 사람은 모두 이 죄를 너무 오랫동안 짊어져 왔어. 최고 심판관 느비에트, 원소용의 모든 힘을 되찾은 후에 넌 우리에게 어떤 판결을 내릴 거야?
그때 날 폰타인 성으로 초대해 최고 심판관이 되게 한 건 역시 네 생각이었군. 이제야 이 직위의 진정한 의미를 알겠어. 원래 인간의 존재엔 아무 관심 없었지만 오백 년 동안 난 이 종족과 함께 지내며 점차 서로를 이해하게 됐고 그들의 감정을 느끼려 했다. 참 교활한 수를 썼군, 포칼로스. 이런 상황에서 내가 유죄 판결을 내리지 않을 거란 걸 너는 알고 있었겠지.
이런, 이제 슬슬 처형의 시간이네. 이 죄인도 막을 내릴 준비를 해야겠어. 말은 쉽지만 죽음을 맞이하는 건 역시 좀 무섭네. 이게 신과 인간의 얼마 없는 공통점이 아닐까? <laughs> 안녕, 느비에트. 이 오백 년 동안의 네 역할이 마음에 들었길 바랄게.
어.
<laughs>
나 최고 심판관 느비예트, 이 자리에서 선언하니 모든 폰타인 사람의 죄를 사하노라.